오늘은 그리시니입니다. 반죽제법, 스트레이트법이고요. 반죽 온도 이십칠 도 플러스 마이너스 일 도. 반죽 단계 구십오에서 백 퍼센트 최종, 분할 중량, 성형, 반죽 삼십 그램. 엄청 작아요. 그리고 개수가 한 마흔두세 개가 나와요. 그래서 양손 둥글리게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일 차 발효 이십오에서 삼십 분 상태 발효. 어, 제가 시험에 그리시니가 첫 나왔어요. 근데 오 분 만에 꺼내서 분할해서 하시는 분이 있었어요. 오 분 만에 꺼내서. 왜 그랬을까요?
시간이
맞아요. 얘는 발효가 그렇게 많이 필요한 아이가 사실은 아니에요. 근데 우리 뭐가 들어가요? 이스트가 들어가니까 뭐 해야 돼요? 발효를 시켜주셔야 하잖아요. 그래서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요거만 하셔도 충분하게 발효가 뽕긋하게 진짜 잘 올라오거든요. 근데 내가 정말 속도에 자신이 없어. 그러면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는 거예요. 내가 발효 점수를 조금 감해서 가겠어. 나는 완제품을 충실하게, 어, 제출하겠어. 라고 하시면 어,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발효 부족한 거 내가 속도가 늦으니까 어디서 대체가 돼요? 중간 발효할 때. 왜? 나 속도가 느리잖아. 나 초보자잖아. 그죠? 그래서 얘가 또 가스가 많이 차지면 내가 원하는 만큼 또 원하는 제품을 못 내요. 왜? 가스가 차면 여기가 어떻게 되니까 볼록볼록 이렇게 튀어나오겠죠. 그죠? 다 빼서 쫀쫀하게, 어, 밀어 펴야 되는데 구멍이 이렇게 뿡뿡 나면 안 돼. 속구멍이. 그렇게 밀어 펴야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내가 속도가 너무 늦을 것 같다 하면 짧게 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분할 삼십 그램 둥글리기 해주시고요. 둥글리기는 반드시 무슨 둥글리기? 양손 둥글리기. 어, 그리고 분할할 때 제 기억에 시험장에서 우리가 이렇게 자를 거 아니에요, 그죠? 요거 하나 자르고 둥글리기 하고, 요거 하나 자르고 둥글리기 하고, 이런 사람이 있었어요. 음. 안 돼요.
다 분할하신 다음에 그러고 나서 다 둥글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상하게 독특한 행동으로다가 어, 눈길을 사로잡지 말아라. <laughs> 어. 내가 봐도 이상하잖아. 내 앞사람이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네. 우리 배울 때 절대 그렇게 안 했잖아요. 그죠? 네. 왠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도 절대 그렇게 하지 않아요. <laughs> 네. 중간 발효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그죠? 얘 내철판이에요. 내철판이기 때문에 중간 발효 하지 않습니다. 자, 스틱형으로 전체 다 만들까요? 다 만들지 않을까요?
안 만들어.
네, 한 판만. 내가 속도가 가능한 정도로만. 왜? 그 안에 가스가 금방 뭐하기 때문에? 차오르기 때문에. 그래서 어, 내가 가능한 한 하나만 하기에는 얘가 금방 늘어날까요? 안 늘어날까요? 안 늘어나잖아요. 그죠? 그래서 내가 할 수 있을 만큼만 스틱을 잡아주시는 거예요. 원형에서. 원형에서 스틱 만들 때는 베이글 밀기, 그게 제일 먼저예요. 그리고 나서 양손으로다가 최장 삼십칠에서 삼십팔까지 내가 원하는 사이즈를 밀어펴기 하셔야 돼요. 우리가 제출에 요구하는, 시험에 제출에 요구하는 게 삼십육 센티미터예요. 근데 삼십육 센티미터를 밀어 펴시게 되면 반죽이 어떻게 돼요? 맞아요. 그래서 그리고 너무 그걸 다 그렇게 하잖아요. 그럼 감독관님이요 쑥 해가지고 길이를 다 맞춰요.
음.
어, 그래서 길이가 합당한지 안 합당한지 그걸 보시거든요.
아,
그리고 또 이 친구들을 하, 하다 보면 비녀 이렇게 음.
아, 비녀.
어, 요렇게 나와요. 반드시 요 끝에도 가스를 어떻게 해야 돼요? 정리를 해주셔야 되겠죠, 그죠? 두드려서. 그래서 그렇게 나오지 않게. 그리고 간혹가다 어, 너무 밀어펴기가 얘가 이렇게 들으면 어떻게 돼요? 늘어나잖아. 또 갔다가 놨다가 이렇게 하면 또 수축이 돼. 왠지 센치가 안 맞는 것 같아. 그 왔다 갔다 하는 그 사이에도 얘가 길이가 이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확 차이가 나거든요. 근데 데스크에서 충분하게 내가 원하는 사이즈 낸 다음에 철판으로 옮겼어. 근데 놓고 보니까 줄었네? 그럼 다시 내 자리로 와서 늘리는 게 아니라 거기서 손으로 다 살살살살 해주면 내가 원래 데스크에서 삼십팔 센티미터 밀었던 그 아이가 다시 늘어나요. 어.
그래서 다시 갖고 오지 마. 이 왔다 갔다 하는데 시간이 다 가. 어, 정말로. 네. 왔다 갔다 하는데 시간이 다 가. 그래서 내가 정말 유연하게 이렇게만 해줘도 얘가 늘어져 있거든요. 내가 왜 삼십팔 센티미터를 다 늘려놨었잖아. 옮기는 과정에 수축이 돼서 그런 거죠. 네. 다시 한번 몇 차례 요 작업 해주면 내가 원하, 밀었던 그거 다 늘어나니까요. 다시 와서 밀어펴지 마세요. 네. 그리고 이 차 발효 이십에서 삼십 분. 네 판이라고 했잖아요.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제 기억에, 제 기억에 제출하는 시간이 있어야 되잖아.
못해.
그죠? 구워서 제출하는 시간. 저 이거 오 분 발효했던 것 같아요. 어. 두 판은 벌써 어디가 있어? 발효실에. 그리고 두 판 성형하면서 발효실 집어넣고 두 판 어디 가요? 오븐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게 시간 타임을 첫 판은 상관이 없어. <laughs> 왜? 이 차 발효 이십, 삼십 분 막 들어가 있거든. 근데 내가 전체적으로 사이즈가 어떻게 해야 돼요? 균일해야 되죠. 오버하는 거 없이. 아, 아싸리 어, 실온 발효 하겠다. 그러면 실온에 놓고 어, 잠깐만 모션만 취했다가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크게. 얘가 습을 막 먹어가지고 막 이렇게 해야 되는 그런 친구가 아니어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판단을 잘 하셔야 돼요. 속도 판단이죠. 네. 어, 속도, 속도전이에요, 이 친구는. 그래서 어렵습니다. 질문사항. 아, 그리고 이 친구는요, 뭐가 들어가요? 특이재료?
로즈마리?
맞아요. <laughs> 로즈마리. 네. 재료 품목에 로즈마리가 뜬 거예요. 어, 씨, 허브 들어가는 거 배운 적 없는데 이거 도대체 무슨 빵이야 막 이랬거든요. <laughs> 저희 때 로즈마리 안 넣고 했어요. 아주. 어, 다 허브 들어가는 빵, 어, 이거 무슨 빵이지 막 진짜 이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당황하지 말라고. <laughs> 로즈마리는 예, 그리시니밖에 안 들어가요. 네. 그래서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이는 깨끗하게 항상입니다. 자, 보시고요. 자, 갖고 오셔서 스틱으로 만져주세요. 보시면 이제 발효가 너무 많이 진행이 돼서 이렇게 음, 스틱으로 어, 자, 이렇게 음, 하나. 이제 발효가 덜 됐으면은, 아니, 이렇게 많이 안 일어났으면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그냥 이렇게 작업해 주시면 되거든요. 네. 그래도 지금 이렇게 하는 것처럼 늘어나죠? 그죠? 지금 현재 시간이 많이 지체가 돼서 음, 음. 달라붙으니까 덧밀가루 갖고 오시고요. 이렇게 여러분들 편한 대로 스틱 잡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천천히 하다 보면 이렇게 깔끔하게 나오잖아요. 그죠? 십 센티미터 정도만 나오면 두 손이 들어갈 정도 공간은 돼요. 십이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이렇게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우리는 안전, 안전, 안전성이 있어야 되죠. 그죠? 정중앙에 힘 주어서 베이글입니다. 똑같이 힘 주어서 갔다가 힘을 빼서 굴려오는 거예요. 옆에 이렇게 갔다가 굴리고 힘주고 굴리고 힘주고 굴리고 힘주고 굴리고 힘주고 굴리고. 이게 베이글의 기본입니다. 여기서 이쪽으로 가야 되겠죠, 그죠? 여기서 네 번째 힘이 가요. 힘주고 굴리고 힘주고 굴리고 힘주고 굴리고 힘주고 굴리고 힘주고 굴리고. 반죽의 두께에 따라서 힘 강약을 조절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자, 내 두 손 이제 들어가겠죠, 그죠? 올라갈 때는 힘을 준다고 했어요, 그죠? 힘 굴리고 이 반죽에. 자, 자. 요렇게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새끼손 모든 내 손가락을 이렇게 벌려주시는 게 훨씬 더 균일감 있게 네, 작업이 진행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얘를 하다 보시면 이렇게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 절대 안 돼요. 알았죠? 얘는 올라갔다 내려왔다 그 방식으로 옆으로 늘어나는 친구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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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하시다 보면 이제 뭐가 잡혀요? 가스. 자, 어떻게 해야 돼요? 자, 그래서 들었다 놔, 놓으셔서 네, 자, 이렇게 다시 여기 잡혔죠? 그래서 여름에 많이 작업해 놓지 말라는 게 이거 가스 빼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서 어, 그래서 내가 적정량 작업할 수 있을 때까지만 거의 다 이제 늘어났어요. 네. 하나만 계속 작업하지 마시고 순서대로 가지고 오셔서, 그죠? 네. 왜? 안 늘어나니까. 네. 한 번에 늘어나면 좋겠지만. 그래서 삼십팔 센티미터까지 제가 원하는 길이는 삼십팔 센티미터예요. 제가 양손을 다 피면요 삼십육 센티미터거든요. 지금 삼십팔 센티미터 다 늘어났어요. 그래서 일자 스틱으로 이렇게. 여기가 이 판이 조금 더, 어, 큰 애는 삼십육 센티미터가 되겠죠. 근데 얘가 어떻게 돼요? 구우면.
늘어나.
맞아요. 딱 삼십육 센티미터면은 얘가 커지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꺾이겠죠.
그러면 될까 안 될까요?
안 돼요.
안 돼요. 예. 그래서 여기로 다 놓으면 스무 개가 다 들어가. 그래서 두 판에 끝낼 수 있어.
음.
근데 꺾이니까 우린 꺾이는 것까지 어떻게 해야 돼? 계산해야 되잖아요. 그죠? 스틱빵이니까. 그래서 써 빠르게 이렇게 오세요. 오셔서 놓으시고 가지런하게 이렇게 놔주세요. 그러면 충분하네요. 오케이. 쉽죠?
너무
보이시나요?
길이가 얼마나
서로 다른 사람이 만들었는데도 어때요? 한 판처럼 만들었죠. 네.
음.
길이는 삼십육 센티미터에서 삼십팔 센티미터가 나오면 돼요. 정 길이는. 보시면. 또 이렇게 지나치게 기른 거만 안 나오면 으, 가지런하잖아. 그죠? 이렇게 가지런하게. 그래서 색상은 지금 현재, 어, 다 좋아요. 그리고
제주꾼이네.
자, 이렇게 일자로 스틱으로 어, 좋잖아요. 그죠? 이렇게 끝에 놓을 때 휘어지지 않도록 한번 가다듬어 주셔야 돼요. 가다듬어 주지 않으면 어, 그대로 휘니까 항상 그거 조심해 주셔야 돼요. 어, 여기도 사이즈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볼까요? 여기 작아요. 네, 보시면 사이즈가 작아요. 얘 삼십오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돼요. 네.
저기 가려두고
자,
여기를 맞추는 거야.
그죠? 작단 말이야. 그러면 점수가 없어요. 점수에서 요구하는 길이 사항이 있잖아요. 그래서 요구하는 길이 사항을 맞춰야 돼. 그리고 여기는 너무 어때요? 어.
얘도 중구난방이야.
자, 보시면
배나 차이나네.
원하는 요구사항에 벗어나잖아요. 그죠? 요구사항이 주어졌기 때문에 우리 요구사항을 맞춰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구사항을 벗어나면 점수가 일단 낮아진다는 거. 그리고 컬러는 좋아요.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짧아요.
길게 만들어. 얘는 아이고 이거 칼 조심.
짧, 짧고 너무 길고 그러면 요구사항을 벗어나기 때문에 점수가 낮아요.
조심하셔.
그래서 컬러는 현재 이렇게 나오셔야 되고요. 요구사항을 맞춰서 이렇게 스틱으로다가 잘 만들어 주셔야 돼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짤... 자, 안에 내상이 이렇습니다.